어느덧 미니멀 라이프를 한 지 십일 개월이 지났다. 그동안 쉼없이 비워내는 시간을 보내다 보니 내 인생의 많은 부분이 달라졌다. 그래서 오늘은 내가 입고 먹고 거주하는 공간, 즉 의식주를 어떻게 채워가려고 하는지 이야기해보려고 한다. 입지 않는 옷을 비우면서 옷의 개수가 줄었다. 옷의 양이 줄은 만큼 옷을 고르는 데 시간을 쓰는 일도 줄었다. 게다가 갖고 싶었던 옷이 매번 머릿속에 가득했던 전과 달리 입을 옷에 대한 부족함을 느끼거나 옷이 없다며 아쉬워하지도 않는다. 지금 가진 옷도 충분하다고 생각한다. 그렇다고 옷에 관련된 문제가 없는 것은 아니다. 필요한 옷을 사야 할 때 내 마음에 쏙 드는 옷을 찾는 일에 시간을 많이 보내게 되었다는 점이 문제라면 문제였다. 최근에 이런 일이 있었다. 몇 년 동안 입었던 오래된 패딩을 한국에 오면서 처분하게 되었다. 그래서 한국 겨울을 견딜 패딩 자켓을 새로 구입해야 했다. 마음에 드는 패딩을 사려고 열심히 옷가게를 돌아다녔다. 다양한 가격대와 다양한 디자인의 패딩들을 입어보았다. 하지만 한참 동안 딱히 마음에 드는 패딩을 찾지 못했다. 내가 찾는 패딩 자켓의 스타일은 엉덩이를 가리지만 무릎을 넘지 않는 정도의 길이였고 모자가 달려있어도 괜찮지만 털이 달려있지는 않은, 또 부피가 너무 크지 않지만 따뜻하면서도 내가 평소 입는 옷들과 잘 어울릴 만한 패딩이었다. 세상에는 셀 수 없이 많은 패딩 자켓이 있으니까 내가 원하는 패딩 하나 찾는 일쯤은 쉬울 거라 생각했지만 너무도 까다로워진 쇼핑 기준 때문에 꽤 긴 시간이 걸렸다. 결국에는 정말 기대 없이 들어간 곳에서 마음에 쏙 드는 패딩을 찾아냈다. 예전 같았다면 이렇게 시간을 들여서 고작 패딩 하나를 사야 하나라고 생각할지도 모르지만 지금의 나는 그렇게까지라도 해서 마음에 드는 옷을 사야 한다고 생각한다. 그것은 옷들뿐 아니라 앞으로 내가 가지게 될 모든 물건에도 공통적으로 적용된다. 나에게는 그저 그런 옷 세 개보다 정말 마음에 드는 옷 한 벌이 더 필요하다. 그래서 옷을 구입할 때 충분한 시간을 두고 소비하게 되었다. 결혼을 하고 나서부터 남편과 나는 외식하는 것보다 집에서 음식을 만들어 먹는 것을 좋아했다. 메뉴를 정하고 재료들을 구입하고 요리를 만들어낸 뒤에 맛있게 먹는 일이 참 좋았다. 대단한 요리 실력을 가지고 있는 것은 아니지만 레시피를 따라 비슷하게 맛을 낼 수 있게 되자 베이킹에도 손을 대기 시작했다. 내가 빵을 만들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즐거워서 아무 생각 없이 도구들을 사들이기도 했다. 문제는 미니멀 라이프를 시작하고 나서부터였다. 주방에 있는 주방 도구들이 너무 많다고 느껴졌고 요리를 할 때 필요한 물건들이 자리만 차지한다고 생각하게 됐다. 특히나 매일 쓰지 않는 베이킹 도구들은 더 그렇게 느껴졌다.
또 새로운 요리를 만들고 싶어져도 집에 없는 것이 많아서 그냥 사 먹고 말지라는 식으로 요리하거나 만드는 것을 포기했다. 물건의 양을 늘리는 것이 싫었기 때문이다. 거기까지도 괜찮았다. 재료를 구입하고 요리를 만들고 설거지나 뒷정리까지. 점차 요리를 하는 과정과 뒷정리조차 복잡하고 번거롭게 느껴졌다. 요리를 하는 것보다 사 먹는 것이 어쩌면 정말 미니멀 라이프일지도 모른다고 생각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요리하는 일을, 음식을 만들어 먹는 일을 멈추지 않았다. 나의 미니멀 라이프는 물건을 비우는 것만이 목적은 아니었기 때문이다. 대신 나는 최소한의 물건으로 요리할 수 있는 방향을 찾기로 했다. 국자나 뒤집개 같은 조리도구도 최소화했지만 딱히 불편함은 없었다. 오히려 설거지할 것이 줄어들었다는 게 아주 큰 장점이었다. 솔직히 나는 요리하는 것 자체를 좋아하는 편은 아니다. 단지 맛이 없을지도 모르지만 정성을 담아 요리를 해서 좋아하는 사람과 나눠 먹는 일을 좋아한다. 그래서 수고스럽게 요리하는 쪽을 택했다. 앞으로도 최소한의 도구로 내가 할 수 있는 최대한의 요리를 하며 먹고 살아보려 한다. 호주에서 한국으로 이사를 오면서 제대로 미니멀 라이프를 할 기회를 맞이했다. 호주에서 가전이나 가구를 다 정리하고 왔던 터라 다시 재구입을 해야 하기 때문이다. 그래서 이번에는 정말 딱 필요한 물건들만 구입하기로 마음먹고 미리미리 생활에 필요한 가구와 가전에 대한 소비 생각을 정리해보았다. 첫 번째 나의 목표는 옷장과 수납장 같은 수납 가구를 최소화해서 구입하는 것이다. 옷장이나 서랍장의 공간이 넓으면 자동적으로 물건이 늘어난다는 것을 봐왔기 때문이다. 두 번째 목표는 지나치게 몸집이 큰 물건들의 구입을 줄이려 한다. 가구나 가전에게 너무 많은 공간을 내어주지 않겠다라는 의지를 엿볼 수 있는 부분이다. 세 번째는 다용도로 사용 가능한 물건들을 구입하는 것이다. 그중 하나의 예로 널찍한 테이블을 구입해서 식사도 하고 일도 할 수 있도록 사용해보면 좋겠다고 생각한다. 그냥 넘어갈 수 있는 부분도 고민해보게 되는 습관이 생겨서 피곤하기도 하지만 조금씩 삶의 균형이 맞아가고 있다는 것을 느끼고 있고 후회하는 순간도 줄은 것 같아서 만족스러운 생활을 이어가고 있다. 앞으로도 계속 나의 의식주 안에서 균형을 잘 맞춰나가며 살아가려 한다.